지금 코로나는 <clears throat> 제가 계속해서 설명드리지만 이거를 뉴스를 갖고 오지 마세요. 뉴스를 갖고 오지 말고 제가 얘기했듯이 직접 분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데이터가 나오면은 데이터가 나오면은 제가 계산을 그렇게 하라 그랬죠. 그죠? 어, 자, 이걸 클릭할게요. 아, 요거, 요게 아니고 아침에 제가 이제 자료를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자, 데이터를, 데이터가 나오면은 이렇게 계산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 일과 이를 더하세요. 그 다음에 얘를 나누세요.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봤잖아요. 이거를 계속 해왔잖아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 그래프가 반등하는 시점이 확산이 줄어드는 시점이라 그랬어요. 그죠? 저는. 예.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검사 진행 대상자가 줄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게 이 목적이에요. 이 통계 분석에. 그래서 이 전체와 전체를 했을 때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냐면은 밑에 내용이 있지만 어, 이걸 쭉 계산을 해왔잖아요. 처음에 그 계산했을 때 여기가 여기가 칠 퍼센트였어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그 다음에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삼 퍼센트였어요. 요 밑에 하나 빠졌는데 삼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십 퍼센트로 뛰었어요. 십 퍼센트로. 예. 이게 십 퍼센트예요. 지금 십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삼 퍼센트 갔다가 십 퍼센트로 껑충 뛰었단 말이에요. 총 사람 있는 중에 확진자가 몇 프로 나오냐. 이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퍼센트가 높아졌다는 검사 진행 대상자가 감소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프로. 계속 상승하다가 뭔가 꺾인 거야. 갑자기 늘었던. 그래서 이 차트를 뒤집어 봤어요. 제가. 뒤집었습니다. 자, 뒤집으면 이렇게 나와요. 무슨 원리냐면은 잘 보세요. 처음에 한 명이었어요. 한 명. 한 명이 검사 진행했다가 한 명이 확진을 받았어요. 그럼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잖아요. 그죠? 백 퍼센트는 여기죠. 그죠? 이걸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백 퍼센트를 제로 상태로 가는 거죠. 그죠?
그죠? 처음에 여기서 출발한 거지. 그래프로 따지면 이렇게 늘은 거지. 지금 이렇게 늘은 거야 지금. 예, 이렇게 늘은 거지. 한 명이 한 명일 때는 백 퍼센트인데 차트를 뒤집으면 여기죠. 그죠? 백 퍼센트짜리가. 그 늘었단 말이야. 그랬다가 최종적으로 이빠이 늘었다. 이거 뒤집은 거예요. 지금 십 퍼센트로 했으니까 여기 현재 뭐예요? 구십 퍼센트로 줄은 거야. 예를 들어. 예. 그래서 지금 어, 이, 제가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걸로 보면은 검사 예정자가 줄는 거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예. 지금 당장은 아니어 보이지만 검사 대상자가 가, 늘으면 늘수록 예비자는 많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별한 것은 뭐냐면 어제 제가 보도에 나온 거를 잠깐 봤더니 십칠만 명, 십칠만 명을 전화로, 전화로, 어, 전수조사를 했는가 봐요. 그런데 실제 나온 사람은 몇천 명 되지만 대상자는 늘었지만 비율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염, 그러니까 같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걸리는 건 아니에요. 이 질병이. 예, 이 전염병이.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하다든가 그런 사람이 옮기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독감이 옮기듯이 그 정도의 면역력. 예. 근데 어떤 사람은 뭐 사망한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같이 있어도 감염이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하나를 덧붙이면은 제 이건 개인적 의견이 정치적 얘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지금 나오는 게 중국의, 중국의, 어, 중국을 차단하는 거, 예, 항공편이라든가 이런 걸 차단하는 부분, 이걸 논했는데, 제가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만약에 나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엉뚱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걸 했다라면 한국은 정말 쪽팔림 당할 뻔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대구에서 발생한, 신천지 쪽에서 발생한 이것은 중국이 확장될 때 여기도 같이 걸렸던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내부는 생각 안 했던 거예요. 왜? 물론 증세가 없었으니까. 예. 그러다가 파고 파다 경로를 찾다 보니까 신천지라는 게 나중에 나왔고, 여기를 들어가서 대구를 전수조사를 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커져 있는 거죠. 그러면 중국을 차단했다 쳤는데 상황이 내부에서 벌어졌어요. 이거는 만약에 중국에 이걸 차단한 상태에서 내부에서 벌어졌다면 이건 졸라 쪽팔린 거예요, 진짜. 예. 아, 그렇잖아요. 이거는 국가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야, 쟤, 우리가 지금 중국에서 지금 지, 지네가 우리를 차단하고 있죠? 되게 웃기잖아요. 우리가 그 꼬라지 당할 뻔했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가 볼 때는 누군가는 그 전에 여기 중국에 왔다 갔다 했고 그게 퍼지고 있었는데 몰랐던 거예요. 환자가 안 나오니까.
그러다가 이제 사람이 나온 사람이 있어서 경로를 따라가다 보니까 신천지 교회가 나온 거지. 그래서 여기를 파헤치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야, 이게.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걸 차단했으면 쪽팔림 당할 뻔했어요, 진짜. 이걸 뭐 정치적 해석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그래프로 봤을 땐 이런 추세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이 아마 핑크일 거다. 신천지 교회 전수조사 들어가면 거기서 나오는 사람이 엄청 많을 거다라고 했어요. 그랬고 오늘은 좀 반등장이 나올 거예요.
예, 새벽에 다우지수가 어, 폭락된 상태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지금 영상은 제가 부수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십구, 코비드 십구에서 이제 확진자가 늘었다고 나오니까 어, 아침에 이제 다우지수도 하락했고 해서 시황이 좀 어, 하락으로 이제 종목들이 좀 눌려 있던 상태죠. 이 테마, 이 종목들은 어, 비테마주입니다. 코로나 비테마주, 코로나 테마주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쪽을 선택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은 어, 확진자는 어차피 나오는 거고, 어, 검사 대상자가 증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분석을 한 거죠, 저희는. 그래서 지금 이제 종목들이 지금 밀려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어, 영상은 어, 배속으로 했어요. 시청 시간이 길을 것 같아서 어, 배속 처리해서 어, 지금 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에 도, 도움이 되시도록 그래서 반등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기한테 저한테 청주에서 문자가 날라왔는데, 에, 우리시 코로나 십구 확진자 누계 여섯 명, 동선 관련 육십삼 개 업체 방역 조치 완료, 현재 모두 영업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업을 재개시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수치가 나와봐야 알지만 일부 시에서는 이제 영업 폐쇄한 것 다 가동시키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문자 방금 날라온 게 그래요. 저, 전 대전시하고 청주시하고 두 군데 문자 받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어, 확진 여섯 명이고 동선은 다 소독을 했고 영업을 재개함을 알려드립니다 하고서 문자가 왔네. 이게 지금 위기적이지 않아요. 예. 시장적 요소는 좀 담으면 돼. 시황이 지금 시황이 밀려서 시황 따라가잖아 지금. 그죠? 얘들 움직이는 동선이 시황을 따라 움직이니까.
네, 지금 또 다시 배속으로, 예, 시간상, 예, 빠르게 진행합니다. 우선 보시면은, 어, 이 과정에서, 어, 시황하고, 어, 잠시 후 나타나겠지만, 어, 환율을 중요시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환율이라는 것은, 환율 상승은 달러 가치가 올라서 상승한 게 아니고, 어, 코비드 십구 때문에, 어, 환율의 가치가 하락된 것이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음, 환율을 계속, 어, 분석을 하면서, 즉 환율 하락하면 증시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는, 어, 원화 가치가 하락이 되었기 때문에 환율이 하락한다는 것은 원화 가치가 상, 반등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분석을 이어가는 거죠. 예. 예, 보시면 지금 많이 반등했죠. 예, 반등하고, 어, 우주권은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오십 배속으로, 어, 시청 시간이 좀, 어, 길게 되면 좀 지루하실 것 같아서, 어, 제가 계속 이제 오십 배속으로 해서 지금 이제 시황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제 반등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종목이. 그래서 예, 지속적으로 이제 설명하고 판단하면서 시황 보고 환율, 특히 환율 체크를 집중적으로 했어요. 저희는. 왜냐하면 지금은 다른 시황 볼 상황이 아니고, 어, 무조건 환율이에요. 백 퍼센트 환율입니다. 뭐 다우지수 볼 필요도 없고 코스피도 역시 환율에 작용을 하는 거죠. 즉 코비드 십구로 원화 가치의 하락이, 어, 달러 가치가 상승하게 된 거죠. 즉 이것은 달러가 오르는 게 아니라 원화 가치가 하락된 거예요. 예, 그래서 원화 가치의 회복은 즉 국제시장에서 봤을 때 한국 시장을, 어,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환율을 주시했습니다.
갖고 있지 왜 팔어 이거를? 아까 이천구백 원에 사서 단타더라고. 계좌 어제 원격으로 계좌 봤는데 단타야 단타. 가져가는 게 없어 그냥. 하루에 한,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건데 이거 갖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오늘 매매 못 하신대? 아 이거 아까운데. 가져가야지 왜 팔어. 아휴.
거칠어 거칠어. 예, 가만히 갖고 계시오. 오늘 최대한 많이 올려줘라. 고사 지내고 내일 갭상승 해라. 고사 지내면 돼. 이 형도 안 빠져요. 예, 오태희님. 예, 그냥 갖고 계세요. 아, 몰라요. 얘들 상한가 갈지 뭐 안 갈지 어떻게 알아. 그걸 왜 미리 짐작을 하고 앉았어. 그죠? 예, 우리는 짐작할 필요가 없어. 우선 환율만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는 거지 뭐. 예. 결국은 제가 코로나 테마주 승리라고 써놨어요. 예. 지금 머리 쓰느라고 뭐 국제증시 보고 뭐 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리고 오류 나와. 무조건 오류 나와요. 내가 얘기한 대로 환율 또 떨어졌어요 지금. 무조건 환율만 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다른 걸 볼 필요도 없어요. 이 저점이 어, 천구백, 천백십구, 아, 구십육 원이에요. 예, 지금 약간 기술적 반등하고 있는데 환율만 보는 게. 삼성전자 이 퍼센트 상승했어요. 예? 삼성전자. 그죠? 예, 뭐 볼 거 있나요? 뭐 올라가지 뭐 이거. 예.
Five, four, three, two, one.